구독과 좋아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도 인물사주풀이 시간
네. 네.
사주 제공하겠습니다.
네. 일단 이 양반은 달로 놓고 보면은 복록을, 복록을 갖고 있다.
음,
그래서 이 양반은 재물은 있다. 돈, 그러니까 돈 버는 짓은 잘 한다.
음, 음,
돈 버는 짓은 잘하고, 또 두 번째 이 양반도 고집이 있어.
음,
어, 고집이 있어갖고 고집이 있고, 또 무엇은 일을 하나를 추진하면 아주 끝까지 밀고 나가는 성향이 있다. 그러다 보니까 내가 벌어놓은 재물을 이 양반은 지키기는 지키는데 초이틀생이라서 지가 자기 자신이 자기 보고 자기가 차.
음,
그러니까 남이 이 양반한테서 뺏어가는 게 아니라 지가 잃어, 지가.
음,
지가 가끔씩, 그러니까 누구 말대로 어, 그 뭐라 그래야 돼? 자, 가, 가끔씩 이렇게 뭐랄까 정신이 나갔다고 해야 되나? 어, 내가 왜, 왜, 왜 이 짓을 했지? 막 이럴, 이렇게.
음,
어, 그래서 미친, 그러니까 막말로 하면 미친 짓을 했다 하죠. 그렇듯이 그렇게 해갖고 자기 재물을 잃는다. 그리고 또 이 양반은 이게 사람이 이렇게 좀, 음, 이렇게 뭐랄까, 좀 이렇게 감성적이고 좀 이렇게 인간하고 동화되고 뭐 이거를 좀 잘하면 되는데 그거를 못하고 너무 입 바른 소리를 해.
음,
입 바른 소리. 김, 김은 기다 아니면 아니다 막 이런 식으로 입 바른 소리를 하고, 근데 판단을 하는 거야.
음,
이게 어 잘해 잘잘못에 대한 판단이 정확한 사람이고, 그래도 이 양반은요 그렇다고 어 인생이 그렇게 있잖아요. 롤러코스터 타듯이 오르락내리락 하고 이렇게 살지는 않는다는 거예요.
음,
음. 뭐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양반도 그렇게 사람 속에 사람 속에 있는 그런 사주는 아니라는 거예요. 어, 인덕을 사람 덕을 보고 산다는 또 아니야. 그리고 자기가 또 이 사람하고 잘 융화를 잘 못해요. 융화를 못하다 보니까 물과 기름같이 인간 속에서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뭐라고 그래야 돼? 이렇게 따로 논다고 보시면 돼. 그래서 인간하고 교류하는 그런 쪽으로는 또 이 양반이 또 그런 그런 성향을 갖고 있지 않는 거로 보여. 응, 응, 응.
음. 어, 이분은요, 어, 트로트 가수 김호중 씨입니다.
네. 김호중이 누구야? 아, 성악한다는 양반?
네, 맞습니다. <laughs> 네, 맞습니다.
어. 그 봐요. 얼굴이 귀염상이잖아요.
네.
어, 어, 남한테, 남한테 미움상 받을 거는 아니라는 거예요.
네, 아니요.
근데 사람하고 융화를 잘 못하네.
음,
어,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, 본인 스스로 본인이 이렇게 고독하, 고독하게 만들어.
음, 음,
그리고 이 얼굴은 그렇게 사람이 이렇게 좀 뭐랄까 푸근해 보이고 그렇게는 해도 이 양반도 좀 입 바른 소리를 잘해요.
음. 아, 입 바른 소리 잘하신다고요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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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 뭐냐면 아니다 기다.
아,
어. 그러니까 만약에 뭘 잘못했어. 그러면은 너 그 보통 사람은 야, 너 그런 식으로 하면 되니? 그렇게 하면 그 잘못됐잖아.
음,
야, 그러지 말아야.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
음,
근데 저 양반은 너 잘못했어. 그건 잘못이야.
음,
라고 아주 마음의 상처가 되게 말을 해버립니다.
음,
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마음의 상처를 입히는 거죠.
음,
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사람이 없어. 그래서 내가 진짜 힘든 일이 닥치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은 나 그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지를 못해요.
음,
그래서 이 사람은 어려움 닥치고 고력이 닥치면 푹 무너집니다. 누가 손 내미는 사람이 없어서. 어, 그런 사주를 갖고 있고 초이틀생이라서. 근데 금전적으로는 안 힘들어요. 이 사람은 돈이 필요하면 어디선가 누군가가 어, 돈이 나와.
음, 음,
아니, 도와줘서가 아니라 그래.
음,
뭐 생각지도 않게 뭐 돈이 나와. 그래서 돈 아쉬운지는 아, 돈 아쉬운지는 모르고 산다는 거예요. 그래서 금전적으로는 문제가 안 되지만 본인 성격이 사람하고 잘 융화를 못하다 보니까 그렇게 항상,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보면 있잖아요. 왜 저 사람 왠지 껄끄러워, 그치? 이런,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. 어, 왠지 그래, 막 이런, 이제 그런 저게가 있어요. 근데 속마음이 약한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.
음,
그리고 또 이 사람도 상당히 우직한 사람이에요.
음,
우직하고 또 말이 많지를 않습니다. 근데 이렇게 좀 이렇게 직선적이게 말을 해갖고 상처를 준다. 그것 때문에 조금 인간 대인관계가 좀 그렇게 원만하지는 못하다.
음,
본인이 의도해서 나쁘게 말을 하는 건 아닌데 이제 듣는 상대편 입장에서는 지적질한다고 싫어하는 것처럼 딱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.
음, 음, 음.
음.
네, 마무리하겠습니다.
그렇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